안녕하세요. 임플러스치과 백만석 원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연세대학교 치과대학을 졸업했고요. 연세대학교 치과대학 부속병원에서 교정전문의 수련을 받고 교정전문의 자격을 취득했습니다. 이천십 년도에 임플러스치과 강남점을 오픈하였고요. 환자분들에게 좀 더 가까이 다가가고 최고의 진료를 드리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임플러스 치과는 구 호선 신반포역 사 번 출구 앞에 위치해 있고요. 새로 조성된 래미안퍼스티지 아파트의 상가 내에 입주해 있습니다. 저희 임플러스 치과는 환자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고, 그러기 위해서 평생 주치의라는 생각을 가지고 스텝 다섯 명과 함께 환자분들이 편안하고 안락하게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저희 임플러스 강남점은 치아 교정을 전문으로 하고 있고요. 치아 교정 이외에도 심미치료나 미백, 그리고 일반 진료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네, 치아 교정은 마라톤과 비유를 할 수 있습니다. 치아 교정은 시작, 한번 시작하게 되면 짧게는 일 년, 길게는 이 년 이상이 걸리기도 합니다. 마라톤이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라는 긴 여정을 외롭고 힘들게 버텨야 하듯이 어, 교정도 긴 시간을 어, 어떻게 보면 버텨야 합니다. 저는 그 힘든 과정을 어, 함께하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교정이 끝났을 때 환한 미소를 찾을 수 있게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저는 임플러스 치과가 한번 맺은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계속 지켜나갈 수 있는 평생 주치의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전화나 메일 또는 직접적인 만남을 통해서 한번 맺은 인연을 소중히 지켜나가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진단 잘하고 치료 잘하고 그리고 환자분들이 가장 원하시는 언제나 궁금해하시는 것에 대해서 상담하고 답해드릴 수 있는 그런 임플러스치과 강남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